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쫓아내었으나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쫓아내었으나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의 말씀 17절에 보시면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스밧에 살던 가나안 족속을 친 후에 그곳을 호르마라 라고 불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르마라고 하는 것은 진멸 또는 파괴라는 의미입니다. 유다가 보기에 그 땅의 거민에게서 완전한 승리를 이루었다라고 본 것입니다. 이 호르마 전투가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호르마의 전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출애굽 후에 이스라엘은 가나안 지역을 정탐합니다. 40일이 지난 후 정탐 내용을 보고하는 자리에서 이스라엘은 그만 두 패로 나뉘고 맙니다. 가나안 정복이 불가능하다라는 여론이 그 중에서 다수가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신세를 한탄했고 여기까지 인도해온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그 누구도 가나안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심판을 내리게 됩니다. 백성들은 크게 후회하고는 다음날 날이 밝는 대로 가나안 거민을 치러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 모세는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라고 강력하게 제지합니다. 그러자 또다시 모세의 말을 그들은 무시하고 올라갑니다. 결과는 민수기 14장 45절에 보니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대패하고 만 것입니다.
호르마까지 쫓겨내려오면서 이스라엘은 대패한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이 패했습니까? 모세가 말한 대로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모세 당시에 호르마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대패하게 된 역사적 쓴 교훈을 담고 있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유다 백성들이 스밧, 즉 호르마에 거한 가나안 거민들을 진멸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패했던 그곳이 이제 승리의 장소로 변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호르마 전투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은택을 입게 됩니까? 먼저는 두려움이 물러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20절에는 갈렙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갈렙은 아낙 자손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치게 되는데 그의 정복 활동들이 여호수아 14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여호수아 14장 12절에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낙 사람들의 그 장구함에 두려워했고 그들이 거하고 있는 성읍의 견고함을 보면서 두려워했을지라도 갈렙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두려움보다는 그날에 자신에게 주실 이 산지에 더욱 초점을 맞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 안에 두려움은 사라지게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 1장 9절에서 여호와께서 약속하십니다. 여호와가 함께 하실 때 두려움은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르마를 치러 갈 때에 모세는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민수기 14장 42절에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않는 전쟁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패로 끝이 나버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유다에게는 어떻습니까?
사사기 1장 2절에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고 있고, 17절에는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승리할 때도, 또한 18절에도 유다가 가사와 아스글론과 에글론의 모든 지역을 쳐서 승리할 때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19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이 본문의 첫 시작이 그리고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유다와 함께 하셨고 그렇게 될 때에 유다는 계속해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승리의 보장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느냐 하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성도들의 모든 인생에서는 승리의 기쁨이 넘쳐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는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실 때 또 일어나는 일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올무와 덫에 걸리는 삶, 옆구리에 채찍이 가해진 것 같은 괴로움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눈에 가시가 박힌 듯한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19절에서는 유다 백성들이 가나안 거민들의 철병거 앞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지 못함으로 실수를 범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하실 때 승리는 보장됩니다. 지금 유다 앞에 펼쳐진 전쟁은 엄밀하게 말하면 그들의 전쟁이 아닙니다. 유다와 가나안 거민의 전쟁이 아닙니다. 이 전쟁은 여호와의 심판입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백성인 유다의 손을 빌려서 가나안 거민의 불법과 죄의 관영함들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외적으로 볼 때는 유다의 전쟁과 같아 보일지라도 실은 여호와의 손이, 여호와의 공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지는 현장이었는데 유다 백성들이 그만 철병거 앞에서 여호와의 손을 거부했고 여호와의 함께 하심을 제한해버리고 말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철병거가 아무리 견고한 무기일지라도 여호와의 권능 앞에서는 솜방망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유다는 다시 한번 자신의 눈에 보이는 신식 무기의 강력함 앞에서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결국엔 쫓아내지 못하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가나안 거민들과 함께 거하게 됩니다. 그런 그들의 삶이 여호수아 23장 13절에 기록되기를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제한해 버림으로 말미암아 올무와 덫, 채찍과 가시에 괴롭힘을 당하는 역사의 서막을 철병거의 두려움 앞에서 유다 백성들이 열어놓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몰아내길 원하지 올무와 덫에 걸리는 인생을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승리하는 인생을 살고 싶지 채찍에 억눌린 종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축복들을 받고 싶지 고통스러운 인생길을 걸어가고 싶지 않습니다. 축복의 삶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실 때에 비로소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호르마, 죄악의 모든 잔재들을 완전히, 완전히 진멸할 수 있는 힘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실 때만 가능합니다. 우리는 안 한다 안 한다 하면서 죄에서 돌이키기를 얼마나 많이 다짐합니까? 또한 이제부터는 한다 한다 하면서 경건의 삶을 두고서 얼마나 많이 다짐을 하십니까? 그런데 우리는 한다 하면서 못합니다. 안 한다 하면서도 또다시 하고 맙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가 이러한 굴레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일진데 우리 중 어느 누가 죄에서 완전히 동떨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찐득이처럼 떨어진 줄 알았는데 머리에 달라붙어 있고, 머리에서 떼어내면 손에 붙어 있고, 손에서 떼어내면 등에 붙어 있는 것이 죄의 딱지들입니다. 이것들에서 신경 쓰다가 우리는 진이 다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함께하심을 간구하고 여호와께서 함께하심을 믿는 일에 우리의 시선을 집중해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신다라고 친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서 넘어지고 약해지는 내 자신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시선을 맞춤으로써 넘어졌으면 다시 일어나고 나태했으면 허리띠를 졸라매고 다시금 정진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님께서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님께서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와 함께하면 모든 죄 가운데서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찐득이처럼 달라붙고 못살게 구는 죄도 여호와께서 함께하는 우리 중 어느 누구도 두렵게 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무엇이냐? 그 모든 권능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능력 앞에서 파여질 것을 믿고 오늘도 여호와와 함께 승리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